자, 이번 세트를 따내면 스롱 피아비가 이 트로피를 가져가고 방어하기 위해서는 이번 4세트 김가영 선수가 무조건 따내야 됩니다.
자, 정말 얇은 두께를 이용해서 옆돌리기.
네, 직접 밀고 들어갑니다.
조금은 빠른 스피드를 이용해서 옆돌리기. 자, 빠졌다면은 자, 돌아오는 5 쿠션까지 바라볼 수 있었고,
네,
부드럽게 더블 쿠션으로 갈 것인가, 자, 얇은 두께를 이용해서 횡단으로 갈 것인가.
더블 쿠션. 네, 득점.
득점 이후에 1적구와 내 수구 그리고 2적구 빨간 공의 위치가 원만하게 잘 형성이 됐어요.
다시 오히려 이제 스롱 피아비가 추격해야 되는 상황인데요. One bank 들어가면 동점. 아, 바로 균형을 잡아냅니다.
자, 적당한 힘과 일적구 두께 완벽하게 만들어냈습니다.
네, 잘 찔렀죠?
자, 나쁘지 않은 옆돌리기예요. 얇은 두께로.
자, 쿠션 하나 더 들어갑니다. 자, 끝까지 뭐 침착함을 잃지 않고 있는 스롱 피아비입니다.
네. 3쿠션으로 보내기에는 두께가 조금 더 필요했기 때문에 보다 더 얇은 두께를 사용해서 짧게 4쿠션 좋습니다.
자, 4세트를 반드시 가져가야 되는 김가영 선수. 한 번의 기회를 더 기다리는데요. 자, 놓치지 않습니다.
아,
스롱 피아비 점점 우승컵을 향해서 다가서고 있습니다.
네. 조금은 짧을 수도 있겠다 했지만은
오호, 네.
두 개와 세 개는 그렇게 큰 점수 차이가 아닙니다.
네.
한 점 차 바짝 조이고 있습니다.
길게 자세가 조금 멀긴 하지만은
네, 불씨가 좀 흔들릴 수 있어요. 가볍게 밀었습니다.
조금은
자, 들어갑니다.
정확한데요.
이렇게 되면 다시 9대9 동점. 아, 김가영 선수가 지금 한 번의 기회를 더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 바깥으로 길게 돌립니다.
자, 누가 더 빠릅니까?
아, 그래도 득점으로 갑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챔피언십 포인트 스롱피아비 LPBA 챔피언십의 첫 우승을 눈앞에 두고 있는 스롱피아비입니다.
자, 조금 짧을 수도 있었다 보이는데, 자, 키스가 나면서,
네. 자, 여기서 타이틀을 따낼 수 있을지. 돌아서 자, 득점 마무리됐습니다.
자,
스롱피아비 LPBA 챔피언십 첫 타이틀을 거머쥐는 스롱피아비입니다. 두 점 마무리. 자, 김가영 선수의 나머지 두 점 마무리가 너무 아쉽게 됐죠?
그렇죠. 3세트에서는 나머지 1점, 그리고 4세트에서는 나머지 2점. 4세트에서 2점이 좀 더 안타까운 게 기회가 좀 더 있었거든요.
네,
그 기회를 또 스롱피아비 선수에게 넘겨주고 마네요.
그렇습니다. 자, 시즌 개막전 블루원리조트 LPBA 챔피언십 또 기업이 후원하는 대회에서 바로 또 우승 타이틀을 거머쥐었어요.
네. 자, 그만큼 믿음에 보답하는 우승입니다.
네, 두 점 차.